자취방 기본스킨 탈출템 모음. 하우홈 풀 없이 붙이는 단열 실크벽지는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 설치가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미리 본드가 발라져 있어 벽에 붙이기만 하면 되니 복잡한 도구 없이도 작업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두께가 1mm로 방음과 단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방의 온도가 더 안정적이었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디자인 면에서도 화이트 계열이라 다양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분위기를 확 바꿔줍니다. 다만 본드에서 나오는 냄새는 환기를 꼭 해야 한다는 점은 잊지 마세요. 그리고 뒷면에 그리드가 없어 재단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가성비와 효율성이 뛰어난 제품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셀프 인테리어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홈어스 다기능 올인원 정밀 드라이버 공구 세트는 정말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 다양한 비트가 포함되어 있어 핸드폰, 노트북, 안경 등 정밀 작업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드라이버 핸들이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고 비트 교체도 간편해 효율적인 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자성이 있어서 나사를 쉽게 붙잡아주고 다양한 각도로 휘어져 손이 닿기 어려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도 적당해서 보관하기도 좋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꺼내서 쓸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알찬 구성이라니 정말 가성비 최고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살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코멧홈 국내 생산 베이직 프레임 인테리어 액자 A4 블랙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블랙 컬러 덕분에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기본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아크릴 커버로 되어 있어 가볍고 깨질 염려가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설치 방식이 가능해 탁상용이나 벽걸이로 활용할 수 있어요. A4 사이즈는 사진이나 그림을 넣기에 적당하고 특히 레진아트 작업에도 좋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튼튼한 재질 덕분에 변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고 배송 또한 빠르고 꼼꼼하게 이루어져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유용한 액자는 집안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소중한 순간을 간직하는 데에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